백악관 온라인 민원 창구상에 독도 문제에 관해서 한국 측 입장을 대변하는 청원과 일본 측 입장을 대변하는 청원들이 있습니다. 그 청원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우리 동포 사회가 한국 정부의 공식 입장인 독도는 한국의 그 역사적으로, 지리적으로, 그다음에 국제법적으로 명확한 한국의 영토이고 거기에 대해서 국제법적인 분쟁은 전혀 없다라는 점을 명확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것이 저희 총영사관의 생각입니다.
뭐예요? 오해모라고 주지도 않고. 청원 주셨어. 아, 진짜로?
우리 동포사회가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좀 인식을 하고 협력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자발적인 운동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런 저희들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독도의 기조는 그렇습니다. 독도는 이건 한국 땅이다. 제가 어저께 무슨 책을 읽다가 그런 걸 봤어요. 박근혜 대표가 이제 대표실에 일본 가서 이제 그 고이즈미 총리가 누굴 만나는데 독도 관련 양국이 시끄럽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라고 저 박근혜 대표한테 물어보니까 박 대표가 독도는 우리 땅인데 일본은 우리 땅이라면 인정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하니까 일본 측이 끽소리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정답이거든요. 독도는 우리 땅이다. 그건 분쟁적이 아니다. 끝.